저기 계신가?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지금 좋은데 받았습니다.
좋네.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왔어?
입고 있습니다, 형.
많이 왔어?
오늘 그래도 좀 오전부터 많이 와주셔가지고 일단은 저희
아, 그래? 간단하게 이쪽부터 DP 돼 있는 거 뭐 좀 얘기를 해줘, 네가.
네네. 이쪽은 저희 에이톤 도쿄라고 하는 브랜드 제품인데, 에이톤 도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본의 컨템포러리한 좀 원단에 집중한 브랜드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쵸.
음. 약간 요즘 스타일이네.
이게 약간 좀 코모리나 요즘 뭐 해릴이나 아프레스 같은, 예, 그런 브랜드랑 좀 무드가 좀 비슷하지만 한국에는 딜러샵이 많진 않고 저희랑 비커랑 아마 맥클라즈라고 한남동에 있는 샵 한 세 군데만 있을 거예요.
어,
근데 요건 저희 초창기부터 계속 바잉을 하고 있는,
다 클래스 있는 샵들만 들어가네.
네, 저희가 제일 족밥입니다. <laughs> 가격대가 뭐 이런 아우터는 거의 100만 원대 정도 가격대고, 셔츠가 한 40만 원대, 후디도 한 40만 원대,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에요.
<laughs> 가격대는 어때? 어, 어. 다 금액대가 다 비슷한가 보다.
다 비슷비슷해요.
그러면 요쪽 스타일들이 다 원단으로 힘을 줘야 되고 퀄리티도 중요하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캐시미어 100%로 만드는 제품도 있고, 캐시미어 100% 코트고 이건 220만 원이고 좀 가격대가 있는데, 또 여기서 저희를 되게 예뻐라 해주셔가지고 되게 저희 잘해주세요.
야, 음, 음, 어, 어.
도쿄 저희가 좀 되게 사근사근하고 저희가 일본어를 다 하잖아요.
왜 이뻐하는 거야?
그러니까 좀 말이 잘 통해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아, 아, 어,
가면 이모님이랑 그 아버님 같은 분 계시거든요.
아, 어,
디렉터분이 환갑이 넘으신 이제 아저씨신데 되게 좋으세요.
어, 어, 어,
되게 멋지시고. 근데 여기 약간 여기 저기 머리숱이 없으셔갖고 약간 이제 슬슬 까지기 시작하셨는데 안쪽만 좀 까지셔갖고, 네, 뭐 그런, 아, 그쵸.
아, 진짜? 아, 아. 그거 건들면 큰일 나. 거래 끊기는 거야.
아, 이건 좀 편집을 해주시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쪽은 나다 난 나다라고, 여기가 형 제가 어릴 때 엄청 좋아했던 브랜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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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버스라고 옛날 럼프 계열 브랜드인데, 이 리버스 시절부터 제가 엄청 팬이었던 브랜드라 지금 저희가 바잉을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예요. 근데 원래 이런 것보다는 크러스트 팬츠라든가 약간 그 당시에는 언더커버랑 거의 라이벌 정도로 엄청 메이저 브랜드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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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래?
그 후지와라 히로시상하고도 엄청 가까운 사이고 그 당시에 같이 화보를 찍고 같이 뭔가 플레이 하시던 분인데, 돌연 이제 잠적을 하시더니 혼자 조용히 이 브랜드 하고 계시고 유통도 거의 안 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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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어렵게 좀 부탁드려갖고 저희도 한국에 바잉을 하고 있는데 뭐 매출은 그냥 그렇습니다.
레이온이야?
이거 레이온 같죠, 형?
어, 폴리야.
폴리예요.
아, 근데 되게 신기하다.
가공이 이렇게 되게 재밌게 돼 있어요. 네.
레이온 같은데 폴리네?
뭔가 되게 drape한 느낌이 좀 강한 그런, 되게 이건 실루엣도 원래 이 형이 엄청 멸치여갖고 자기 사이즈만 작게 만들다가 조금 오버사이즈로 만들어달라 했더니 오버사이즈 내주더라고요.
어, 어, 음, 어.
형 이제 그런 거 안 팔린다고 했더니 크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이런 바지도 되게 재밌어요. 라이트온즈의 이제 약간 이런, 이게 bondage 데님 팬츠인데 여기를 일부러 지퍼를 달아놓은 걸 굳이 자기 끊어갖고 이렇게 가공을 하고, 네, 요런, 네, 이빨을 다 뺐어요.
이빨을 다 뺐구나. 이빨이 예민한데.
바지 되게 어렵게 만들었다.
되게 어렵게 그러니까 일부러 되게 어려운 방법을 선택하시는 분이세요. 네.
디자인물들.
네네. 근데 핏도 이때가 엄청 작게 나왔을 때라 제일 큰 사이즈가 저 잠기지도 않아요.
아, 어,
그러니까 제일 큰 사이즈가 허리 30 정도? 뭐 26, 28, 30 이렇게 만들었던 분인데 요즘에 좀 크게 만들고 계세요.
어. 야, 근데 이 바지 하나에 되게 많은 걸 넣은 거잖아.
네. 그쵸.
사실 fatigue에 포켓 디테일을 넣고, 페인팅 넣고, 스마일 한 스푼 넣고, 뭐 리바이스 반 스푼 넣고, <laughs> 존나 많은 것들을.
네네. 네. 네. 그쵸. 이분도 엄청 우라라 쪽에서 고인물인 분이세요.
사실 이런 옷을 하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디자이너인데.
그쵸. 진짜 이분은 이제 지금 아예 돈 욕심이 없으신지 집이 코엔지 쪽이신데 그냥 혼자 만들 수 있을 만큼 뭐 이런 거 만들고 기획할 만큼 기획하시고 돈 많이 벌고 싶으시지도 않으신 것 같고 그냥 나 하고 싶은 것만 할 거야. 이번에 발매되는 게 반팔티예요. 이 날씨에.
아, 약간 본풀이구나.
그런 분이십니다. 네네.
어,
여기서부터가 이제 카미야예요.
난 카미야 괜찮아 보이더라고, 요즘.
카미야가 저희도 엄청나게 판매율도 좋고 인기가 많은 브랜드입니다.
카미야 괜찮다.
네, 미야하라 야스히로에서 전개를 하고 있는 streetwear 라인이고, 카미야라는 브랜드가 사이즈가 엄청 루즈하고, 그러니까 크롭하면서 되게 와이드한 실루엣이고, 바지는 또 존나 커요.
사이즈들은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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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허리가 너무 크게 나오는, 그러니까 많이 크게 나와서 약간 좀 체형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어. 약간 요즘 유럽 애들이 좋아하는 약간 그런
예, 컬렉션 보면 진짜 멋있어요. 근데 저희가 낼 수 있는 간지는 아니고, 예, 그 미소년들이 낼 수 있는, 네,
그 모델이니까. 아, 요즘 보면 그 유럽 쪽 애들이, 젊은 애들이 상의는 되게 크롭하고 바지는 진짜 심하게 와이드한 걸 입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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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 와이드하고, 네, 네. 뎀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그게 심해졌어.
네, 네.
더 심해.
이거는 풀카운트 콜라보.
아, 카미야랑 풀카운트랑 콜라보한 거야?
코튼 니트고, 예, 서드 타입의 그 스위칭 데님이라고 해서 이 부분을 이제 다 절개를 줘가지고 리메이크 방식으로 하는 게 데님 자켓이 이렇고, 그리고 데님 팬츠는, 데님 진즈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음, 음, 어, 어,
이게 엄청 크게 나와가지고 진짜 저는 못 입습니다.
어.
사이즈가 너무 커서.
아, 그래? 이게 사이즈 몇인데?
이게 라지랑 엑스라지인데 저는 이거 제일 작은 거 입어도 클 것 같아요.
허리도 커?
허리가 엄청 커요.
아, 그래?
형도 라지 사이즈 입으셔도 약간 딱 맞으시거나 조금 여유 있으실 거예요.
괜찮은데?
네. 엄청 루즈하고 핏은 보니까 44 베이스인 것 같아요. 44501 베이스로 만들어진 좀 와이드한 실루엣이고, 이게 지금 이거는 이제 웨이브 데님이라고 해서 요 textile 자체는 이 회사에서 개발한 원단이고 시그니처 패브릭입니다.
야, 근데 생각보다 중량이 있네.
엄청 무거워요.
어, 신기하다, 이거.
네.
그리고 이걸로 뭐 모자도 만들고 가방도 만들고 자켓도 만들고.
나는 지금 이렇게 보기만 했을 때는 그냥 약간 뭐 코드로이나 뭐 니팅 조직처럼 만들었나?
네. 그쵸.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원단 되게 특이하네.
느낌으로. 네.
근데 되게 생각보다 이렇게 중량감이 있어.
네. 네, 네. 그러니까 안에 안감이 덧대진 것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어, 어.
그냥 스트레이트에서 끝단만 좀 flare로 터지는 느낌입니다.
바지 이쁘다.
그죠? 저는 솔직히 제 최애 브랜드는 회사 내에서는 마인데님이랑 카미야 두 개예요.
음, 음. 이것도 이쁘다.
요즘에는 솔로이스트는 마음속에 이제 넘버원.
이건 501 베이스인가 보다.
네네.
어.
근데 여기도 엄청 컷이 핏이 되게 다양해요. 근데 이게 가장 스탠다드 모델이고 L straight fit인데 형이 보셔도 진짜 잘 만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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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난 이건 멋있다.
가공이나 이제 그런 게 진짜로 이 브랜드 엄청 잘하는 브랜드라 부자재도 진짜 빈티지 원본이랑 같은 타입으로 이제 자석에 붙는 철 함량이 높은 부자재입니다. 바지가 이거는 이번 신작인데 윌리 차바리아랑 콜라보로 나온 제품이에요. 마인데님은 가장 최근에 콜라보했던 거는 이제 에디 슬리먼이랑 콜라보해서 티셔츠를 하나 발매했었고, 와코마리아랑도 거의 매 시즌 계속 같이 콜라보레이션 하고 있는데 윌리 차바리아 같은 이제 미국 브랜드랑도 이번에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이게 개 와이드네.
이거는 솔직히 저는 못 입어요.
왜 요즘 스타일도 입어야지.
근데 저도 많이 아래서 깨어났지만 형, 이건 진짜 못 입겠더라고요.
이게 요즘 해외 애들 이런 거 많이 입더라.
예, 예, 예.
젊은 애들 이런 거 진짜 좋아하더라고.
저도 형 이제 윤석열 나이 말고 원래 나이로 올해 이제 드디어 네 자리, 4자를 달게 돼갖고 좀 이제 이거 입고 애 학교 갈 순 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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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지, 아빠들 사이에서 먹어준 아빠 되는 거지.
근데 저는 이거 보면 형 옛날에 펌프매니아 생각나고 못 입겠어요. 뭔 느낌인지 아시죠? 여기다 벨트 존나 긴 거 하고 개그 신발 같은 거 신고 뭐 웃기지 마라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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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게 트렌드인 건 알겠는데,
거기서 오는 괴리가 뭐냐면, 우리는 어릴 때 이런 걸 입는 애들이 있었잖아.
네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요즘 애들이 이게 처음 접하는 거니까 우리는 반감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이거는 이제 요즘 애들은 아우 신박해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쵸 그쵸. 왜냐면 옷 못 입던 애들. 네, 그쵸. 그래서 근데 윌리 차바리아 저는 사실 발준 제가 했어요.
어, 어, 어,
멋있어서. 맞아요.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거죠. 윌리 차바리아 자체가 원래 퀄리티가 좋은 브랜드는 아니잖아요.
음, 음,
근데 마인데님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건 웰메이드의 윌리 차바리아를 입으실 수 있다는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좀 발주를 해서, 근데 이게 또 진짜 엄청, 예, 멋있는 분이 입으시면 정말 멋있는 바지인데 저는 이제 좀 힘든 그런 바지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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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 모양도 안.
이런 것도 진짜 그냥 마인데님스러운 제품인 것 같아서. 그리고 저는 가디건도 이게 가장 어찌 보면 커트 코베인에 가장 가까운 originality가 있는 거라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가장 기본에 충실한? 근데 실제로 이분이 이거 만드신 분 자체가 일본에서 엄청 그래도 난 커리어를 갖고 계신 분인 게 기무라 타쿠야 스타일을 만드신 분이고, TMT라는 브랜드의 기무라 타쿠야랑 같이 했던 분이고, 원래 넘버나인 디렉터셨고 히스테릭 글래머도 관여하셨던 분이고, 이제 기무라 타쿠야라는 사람은 어쨌든 패션 아이콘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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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사람을 아예 만든 사람이에요, 그 스타일을.
그쪽 약간 락 시크 무드를 아,
네. 그리고 실제로 고로스 목걸이를 90년대에 기무라 타쿠야 주면서 이제 이거 끼고 다녀.
음, 음, 음.
그리고 크롬하츠라든가 고로스로 또 유행을 시키신 분이 또 이분이세요.
좀, 메이킹을 한 사람이 있네.
네네. 그래서 오픈 카라 셔츠라든가 진짜 이런 뭐 옛날 뭐 넘버나인 무드도 좀 있고, 요거는 이제 핏 자체가 완전 오리지널 마인데님 원래 엄청 슬림하게 나왔어요.
음, 음, 음.
근데 요거는 이제 30년대 타입의 핏이 너무 슬림해서 이건 좀 마른 분들이 입을 수 있고, 형이랑
이쪽에 리벳을 고정해갖고 지퍼를 고정을 시켜 놓는 거거든.
네, 고정을 한 튼튼하게. 옛날에 형도 이거 쓰셨죠? 저도 옛날에 많이 썼거든요. 저는 이거 공장에서 치면 자꾸 이거 빠그라져 갖고 제가 쳤어요. 이거 진짜 구멍 송곳을 뚫은 다음에 이거 끼워놓고 혼자 치고 별짓 다 했는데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에이,
<laughs> 네, 이런 타입의 제품입니다. 여기 리메이크 브랜드들이 쫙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올드팍입니다. 올드팍이 형 이번에 완전 리뉴얼 돼갖고, 원래는 리메이크를 했었잖아요. 그냥 얘네가 리바이스 빈티지 같은 걸 뜯어갖고 패치워크 했었는데 이제 지네가 만들기 시작했어요.
어, 어, 어.
그래갖고 아예 네네, 완전 지네가 제조하는 그런 브랜드로 바뀌어가지고, 근데 요게 개체 차이가 없어서 판매는 좀 더 안정적이고 고객님들도 많이 안정을 하세요.
아, 이제 reproduct한 느낌을 가져가고 생산을 한다. 음, 그치. 그게 가장 사실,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온라인 구입을 하셔도 진짜 별 걱정이 없으시죠.
음, 음,
사실 저희가 예전에 뭐 77사카나 빈티지 같다 하는 거는 온라인 판매 반품률이 한 70%였는데 얘는 반품률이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
확실히 그게 좀 힘들어, 그쪽이.
네네.
아니, 여기
여기는 좀 섞여 있는데 요거는 지금 리버라이더스 제품이고, 여기가 이제 후미토 관류 제품들입니다.
근데 리버레이더스 많이 하냐?
저희 많이 해요. 근데 요게 사이즈도 좀 넉넉하게 나오고, 그냥 이게 지금 또 일본에서도 많이 좀 잘 되고 있어요.
아, 물건 많이 해? 좀 어때? 요즘 스타일이잖아.
그러니까 룩북 모델이 뭐 쿠보치카 유스케고 뭐 이러니까는.
음, 음, 음.
그리고 만듦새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뭐 so so인데 갖고 있는 브랜드 색깔이라든가 가격대도 조금 나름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대고 그래서 좀 괜찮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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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네는 기본적으로 일본 브랜드지만 디렉터가 홍콩 사람들이에요.
아, 홍콩이야.
근데 베이스 자체 도쿄에 두고 있고, 그러니까 얘네도 PX 라인, 이런 PX 라인은 원래 캠핑이나 약간 밀리터리 베이스가 있고 그냥 일반 스트리트 라인이 또 있고 다양하게 있죠.
음, 음, 음.
이쪽이 진짜 어렵다고 많이 생각하시는 후미토 관류 제품들입니다. <coughs> 저는 그러니까 바잉을 할 때 이런 것도 바잉을 하지만 실제로 제가 입기엔 조금 어렵죠.
어. 아니, 나도 이제 뭐 애들이 하도 물어보고 그때 너 왔을 때도 얘기해가지고 우리 홈페이지 한번 봤었거든.
그러니까 네. <coughs> 네. 네네. 네네.
근데 뭐 괜찮은 옷들도 있고 또 되게 난해한 옷도 있고.
<coughs> 맞아요. 네네.
근데 그 뭐 자켓에 소매가 옆으로 빠지는 방식 뭐 이런 것도.
네네. 그러니까 요거는 약간 제가 생각을 이렇게 해요. 옛날 제가 디자이너 브랜드를 엄청 좋아했을 당시에 제가 열광했던 그 무드를 생각하면서 바잉을 좀 하긴 해요.
음, 음, 음,
그런 분들도 분명히 존재하시니까. 왜냐면 저희가 너무 컨셉이 막 명확하게 딱 어떤 브랜드가 하는 매장은 아니고 아무래도 저희는 커머셜하게 가야 되는 거라서 그래도 좀 이제 많이 바잉 안 하는 브랜드들도 좀 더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이제 그게 저희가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너무 제 쪽으로만 편식하기보다는 좀 다양한 걸 보여드리는 게 저희가 편집 매장의 그게 기능이고 이걸 이용해서 저도 스타일링을 했을 때 저도 괜찮을 때가 있거든요.
그치. 그런 걸 보여줘야 되는 게, 어, 음.
제가 평소 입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잘 섞어 입어야지.
네네. 그러니까 이것도 나름 시그니처인 게 fishtail 파카 베이스로 이런 식으로 소재를 바꿔갖고도 많이 만들어요.
이거 봤어.
근데 이것도 후미토 갈류에서 꾸준히 나오는 거고 원래 꼼데그라송 출신이라 또 꼼데그라송 갈류 라인 때부터 나왔던 게 요런 거죠. 약간 이 사루에르 팬츠라고 하는 요 모델이랑 뭐 요런 것들이라든가.
어, 어, 어. 이거 좀 미는 것 같던데.
예, 계속 꾸준히 판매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코트도 있고 뭐 요런 textile 갖고 있는 요런 것도 앞판은 좀 되게 미니멀한데 뒷판이 되게 재밌거든요.
어.
요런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거 하나 들어있으면 약간 드레시한 느낌 좀 다니까.
그쵸. 완전 다르니까 요런 것도 보고, 그리고 좀 대중적인 브랜드는 또 저희 사스카치 패브릭스도 바잉을 하고 있습니다.
너네 진짜 많이 한다.
그래서 저희는 형 돈이 없어요.
와, 와, 진짜 많이 한다.
바잉을 이게 근데 저희 전부가 아니거든요. 여기 일부를 갖고 온 거잖아요.
어, 어.
저희 샵에서 취급하는 브랜드 중 일부만 갖고.
사스콰치패브릭스 어때?
그래도 좀 제가 왜냐면 여기도 난해한 게 너무 많아서 저희가 좀 팔릴 만한 것들과 실제로 제가 입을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약간 그 느낌도 있어요.
음, 음, 음,
이런 거 바잉할 때는 저도 아, 이것이 안 팔리면 내가 입어야 되니까 그래도 입을 수 있는 걸로 바잉하자, 좀 그런 느낌도 있는데 요 베스트는 저희가 엄청 많이 발주했는데 요거는 많이 팔았어요.
어,
그리고 이것도 거의 다 지금 완전 품절될 거 아예 없는 재고도 있고요.
음, 음.
자켓 같은 경우도 되게 특이한 느낌이고 뭐 이런 것들, 이건 다 transform 이제 분리가 되는 건데 저는 요거는 좀 저한테는 핏이 안 맞아갖고 못 입겠는?
이게 코모리가 쓴 원단이 이거랑 좀 비슷하던데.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니시모토 is the mouse라고 박희순 혹은 오음진리교 교주 같은 얼굴이 들어가 있는 이분. 근데 이게 약간 컬트 브랜드인데 도쿄 베이스의 브랜드인데 일본에선 딜러 샵도 엄청 많고 세일즈가 엄청 잘 되는 브랜드예요.
어, 어, 어,
근데 저희도 은근히 온라인 주문은 엄청 많고 저희 회사에서 그래도 판매가 좀 잘 되는 편인 브랜드예요.
어, 어. 난 운이 형이 여기 있어가지고.
왜 이 형이 여기 왜 있지?
근데 이 사람보다 운이 형이 좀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아, 그치.
예, 운이 형이 더 잘생겼어요.
<laughs>
이분은 원래 비즈빔에 있던 분이셨거든요. 자기 얼굴을 넣어서 뭐 티셔츠 만들고 뭘 해보다가 갑자기 잘 돼갖고 브랜딩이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저랑 또 친한 형이랑 또 친해요. 그래서 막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는 되게 좀 섬세하고 재밌고 그게 되게 좋은 분이라고 하는데 얼굴이 지금 이 상태 아니라 얼굴에 문신 다 있어요.
아, 진짜?
타투가. 예.
최근에 한국도
예, 왔다 가셨죠.
음.
근데 약간 좀 빡친 게 딜러 샵인데 안 오더라고요. <laughs> 안산이라 그런가?
아, 아.
이쪽이 이제 마지막으로 솔로이스트와 마인데님.
난해한 것들 중에 정말 골라서.
네. 그쵸.
아, 이런 거는 뭐, 씨, 난해하지 않지.
근데 요것도 형 솔직히 요즘 KCM도 아니고 누가 요즘에 반팔 조끼 입고 이거 청조끼 입고 다녀요.
아씨.
제 거는 저도 저희가 바잉했어도 욕할 건 욕해요. 저는요. 멋있게 입는 사람들은 멋있게 입을 수 있는데 멋있는 거죠.
아, 근데 이거 잘 입으면 괜찮거든. 어. 약간 락시크 쪽도 있고, 이게 사실 약간 바이커 쪽도 무드를 가져갈 수는 있어서.
그쵸, 그쵸. 네. 약간 생로랑 같은 거 입는 친구들이 이걸 믹스해서 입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근데 그분들은 또, 에디바는 에디 거만 입어.
네.
어, 안 섞어.
저희도 이게 저희가 오더 시트 받고 볼 때 니트를 좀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제가 솔로이스트 니트를 좀 많이 좋아해서 많이 갖고 있고 많이 입고 있어갖고 니트를 좀 많이 했고, 그리고 지금 뭐 이런 케이프 같은 거는 뭐 여성분들도 충분히 착용이 가능하신 제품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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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원래 여자용으로 나온 거 아니야?
형, 근데 솔로이스트는 원래 men's 브랜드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좀 너무 심한데?
네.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작년이죠, 이제 2023년 FW SS 때 바지가 안 나오고 스커트만 나왔어요.
어, 어. 아, 그분이 이제,
men's wear인데 치마만 만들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뭔가, 앞으로 나는 여성복을 해보겠다 약간 이런 걸 보여주는 건지,
네. 남자가 스커트 입은 컬렉션으로 하셨어요.
그럼 자기 정체성이 좀 그쪽으로 지금,
그러니까 옛날 원래 중세 유럽에서 이제 뭐 귀족들이 입었던 그런 스커트 같은 걸 오마주를 하신 것 같은 게, 왜냐면 그분이 마지막 컬렉션 하셨을 때가 넘버 9 시절이 그 당시가 완전 중세 유럽풍이었어요.
그 느낌을 내려고 하는 건.
저는 이제 그때 느꼈어요.
아.
아, 이분이 이제 하다 하다가 유럽의 옛날 복식까지도 가져가시는구나. 근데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인 거고.
야, 근데 이거 사이즈도 겁나 작은데?
그쵸. 근데 암홀 조금 넓어서 그러니까 목을 이렇게 조이고 이렇게 팔이 나오는 형태인 것 같아요.
약간 전술조끼 같은 느낌.
그리고 저기 좀 큰 개 키우신 분 있으시면 이거 입히셔도 충분히 마실 수 있어서.
어, 큰 게.
아, 그러네.
야, 근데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도 나는 사실 미야시타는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제가 뭐 장난으로 말해서 진짜 이런 것도 저는 진짜 이런 부자재부터 뭐 이런 원단 textile도 그렇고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몸매만 된다면 저도 솔직히 솔레이스트를 잘 입고 싶은데 체형이 안 되니까 아무래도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는 옷이 엄청 크게 나와요. 근데 그것도 마른 사람이 입었을 때 입어야 태가 나는 루즈한 그런 거라서.
태가 나는 거지.
그리고 MA1 자켓은 뭐 어차피 이것도 엄청 와이드하게 나와서 2A 타입에 이게 버튼으로 이렇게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고 이런 제품입니다. 이것도 그래도 저희 입고되고 이게 좀 주문이 좀 들어왔어요.
MA1이.
네, 제가 사랑하는 마인드데님 엄청 인기 많아서 저희가 엄청나게 판매 많이 했던 세컨 타입 507XX 타입에 진짜 잘하지 않아요? 원단부터 시작해서 가공이며. 네,
우리나라 브랜드에서 이렇게 나오면 불량이라 그럴 텐데 이거 일부러 의도한 거거든.
네, 그쵸. 개체가 다 똑같아요.
이건 의도한 거야.
네,
왜냐면 안 맞잖아, 지금.
그쵸.
이미 안 맞아.
네,
일부러 여기에 여분을 줘가지고 이렇게 접히게끔 만들어 놓은 거거든.
네. 저도 신기한 게 원래 개체가 좀 달라야 되는데 마인드는 거의 개체가 똑같아요. 신기한 게 그 컨트롤이 엄청 대단한 것 같고, 마인드님은 그리고 자사 공장을 갖고 있어요. 오카야마에 아예 자기네 공장이 있고 원단도 자기네가 다 짜서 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컨트롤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워싱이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요?
아, 근데 이거 되게 헤비하다 생각보다.
네네. 근데 여기는 그거 이거죠. 빈티지 레플리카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원단을 거의 이렇게 들어가는 selvage 원단은 본인들이 그냥 짠 한 가지 원단을 고수해요. 그러니까 연도마다 뭐 원재를 바꾸지 않고 거의 그냥 스탠다드 본인이 쓰는 원단으로 그렇게 만들고 있어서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좋더라고요.
장단점이 있는 거야. 이렇게 가져가면 브랜드의 고유성은 가져가는 거고, 그게 또 원단의 다양한 두께를 경험하기는 또 쉽지 않고.
네네. 그쵸. 네네.
이게 원래 보통 헤비하면 뻗이거든.
네네. 네네. 안 그렇죠.
근데 이건 안 그래. 그래서 그 헤비함이 되게 중화되는 것 같아.
그쵸.
이 부분 원단 결 보이지?
네네.
지금 여기는 다대로 했는데 여기 요거란 말이야.
네네.
우리 옛날 풋볼팀 만들듯이.
바꾼 거죠. 네네.
이거 아는 사람만 알 수 있거든.
그쵸.
왜냐면 그냥 이렇게 보면 같은 것 같은데 결이 다르거든.
여긴 세로 결이고 여긴 가로 결.
사실 이런 게 옷 입는데 재밌네. 그쵸?
형도 입으는데 약간 구매 욕구가 좀 생기지 않으세요? 실제로 보시니까 아, 이건 좀 믿고 사도 되겠다 약간 이런 느낌 있으시죠?
난 마인드님이 뭐 막 그렇게 막 이렇게 많이 본 적이 없었거든.
네. 그쵸.
근데 와서 보니까 마인드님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네.
이런 종류들은 자파 종류는
네, 전부 다 핸더스킴 제품입니다.
아, 핸드스킴이야.
핸더스킴 제품, 이게 이제 뭐 카드 지갑이라든가 이런 게 워낙 그냥 스탠다드로 많이 나가는 제품이고, 사실 저희는 핸더스킴 신발도 좀 바잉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어, 어.
저쪽에 보시면,
가죽이 확실히 다르다.
자, 그리고 터키
일반 저가 나이키 같은 데서 쓰는 가죽이 아니고
이거는 구두 가죽. 그리고 쉐입이 진짜 멋지지 않으세요? 저 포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쉐입 때문에 저는 이거를 처음에 사서 신고, 아, 그러니까 내가 바잉 해야겠다 생각해서 이걸 신어보고 핸더스킴 바잉 결정했어요.
쉐입이 완전 다르네.
네, 완전 이거 라스트가 얄쌍하면서 이 느낌이 되게 섹시하잖아요.
어, 어,
그 루즈한 바지에다가 오히려 이런 라스트 얄쌍한 신발 신으니까 컨버스 신었을 때 그 라스트 느낌인데, 그 신발은 조던 보니까 디자인은, 그래서 저는 이거에 좀 꽂혀갖고 이걸 많이 발주했어요.
음, 이쁘다. 이건 진짜 이쁜 것 같아.
네, 근데 이거는 저희 116만 원입니다.
얼마예요, 이게?
야, 씨. 이건 요즘에 신발들 가격이 뭐 조금만 하면 resell가도 뭐 조금 괜찮은 것들은 다 100만 원 이상인데.
네, 그쵸. 조던 같은 거 100만 원 넘으니
어. 아, 이거 V2 베이스로 한 거구나.
이게 991일 거예요.
어,
991인가? 제가 누구한테 잘 몰라가지고.
어,
근데 이게 저는 사실 수주에 가서 보고 이거에 꽂혀갖고 제 사이즈 오더 했는데, 제가 요즘에 진짜 이거 사고 나서 좀 돈이 없어갖고 그런 거 같잖아요.
음. 아, 크로마스?
이거 솔로이스트인데 이거, 예, 이거를 이제 제가 발주해놓고 안 차니까 자꾸 압박을 줘갖고 이 새끼들이요.
뭐야? 아, 솔로이스트야? 야, 이거는 고아케 글 올려야 돼. 미야시타 카피 논란 한 건 있어야 돼, 이거. 야, 이게 뭐가 달라?
형 거 보여줘.
음.
근데 가격은 크로마츠랑 이거랑 거의 똑같아요.
야, 씨.
이것도 200 정도 하니까.
음.
일단 저희 오늘 발매한 블랙아웃 찬스클로딩 exclusive 갤러리 한정 모델을 많은 분들이 와주셔갖고 빨리빨리 막 구매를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형이 또 잘 만들어 주셔갖고, 온라인은 지금 이거 팝업 끝나고 남은 수량만 온라인에서 판매하려고요.
온라인으로는 안 푸냐? 어. 온라인 문의 막 이렇게 있던데.
네네네, 맞아요. 그래갖고 저희가 우선은 갤러리아에서 먼저 발매를 해서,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 후디도 지금 완판됐어요. 이제 미디움 2장 남고 다 팔려갖고, 이것도 갤러리아 그래도 팝업 기간 안에 거의 판매가 되지 않을까 싶고, 남는 수량을 나중에 온라인에서 발매를 하거나 혹은 그냥 찬스클로딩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문의를 주시거나 유선상으로 연락을 주시면 그렇게 구입하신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11일까지 한다고요?
네, 팝업은 11일까지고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제가 거의 항상 있으니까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압구정 그 매장은 언제 오픈할 예정이세요?
압구정 매장은 저희가 1월 27일에서 2월 초 사이에 오픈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는 저희가 인스타그램에 따로 공지를 한번 해서 저희 발매 관련된 정보를 한번 꼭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